안녕하세요. 이제 깻잎이네 들어가 볼게요. 먼저 문을 보면은 이렇게 사인이 있어요. 지난번 서우당님네 공구할 때 산 건데요. 혹시 위급 상황 시에 우리 집에 고양이 두 아이가 있다 하고 모든 사람들이 알 수 있게 해놨습니다. 이제 들어가면은 방문이 있어요. 방문 열고 짠! 바로 보이는 왕 텐트. 정말 커요. 제가 누워도 제 키보다도 커요. 그래서 아이들이 여기서 사냥놀이 하는 것도 좋아하고 먹는 거, 자는 거 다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여기 보면은 아이들 물 마시는데, 그리고 이제 이거 사료 보관통이고요. 화장실이 여기 하나 있거든요. 우리 저희 화장실이 총 네 개 있어요. 어, 통통이 오기 전에는 세 개였어요. 그래서 여기는 지금 어느 모래와 카사바를 섞어 쓰고 있습니다. 이거 뭐 모래 이름을 말해도 되는 건지 몰라서 안 해요. 그리고서 이제 여기 보면은 밥 먹는데 자율급식해요. 지금은 로얄캐닌 kitten이랑 핏 두 개 넣고 있어요. 근데 가끔씩 생선맛 사료 뭐 다른 것도 샘플 같은 거 사갖고서 넣어놔요. 다른 쪽에. 그리고 이제 여기 또 물 마시는데 한 군데 더 있고요. 희한하게 이게 제일 작은데 애들이 제일 좋아해요. 그리고 이제 수직 라인 scratcher 아토즈 거. 그리고 이렇게 보면은 티라미수 보드 있고요. 소파가 있는데 저는 안 앉습니다. 애들이 놀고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이제 터널. 집 애들이 터널을 좋아해갖고서 이거를 이제 야광이라 사봤는데 뭐 야광이라고 특별하진 않아요. 그리고 이제 이거 그림. 오복이랑 깻잎이랑 칠복이 그림이고요. 여기 보면 테이블 놓고서 이 위에다 숨숨집이랑 이거 애기들 보험 들어갖고서 그때 선물 받은 거거든요. 뭐 요거 깔아놨는데 오복이가 엄청 좋아해요. 알았어 알았어 통매가. 그리고 여기 두부모래 통통이 때문에 해놨는데 안 써요. 그리고 이제 여기는 깻잎이 섹션. 여기 깻잎이 양모한 거 제가 한 것도 있고 작가님이 해주, 그 진짜 작가님이 해주신 것도 있어요. 그리고 여기 이제 사진 이렇게 돼 있고요. 그리고 여기 물 하나 더 있어요. 그리고 이제 여기가 베, 베란다. 캣타워가 저기 캐치빌 거랑 알지유 두 개 있어요. 그래갖고 여기 지금 칠복아 이모들한테 인사해야지. 자세 봐라. 너 누구냐? 오복이냐? 아, 통고구나. 통고 인사해 이모들한테. 이렇게 애들이 거의 한 열한 시부터 네다섯 시까지는 여기서 항상 있어요. 어. 그리고서 이제 여기 화장실 한 개 더 있어요. 그리고 이제 저희 집 이거 꼬망새 쓰거든요. 이거 모르시는 분들 많은 것 같더라고요. 처음에는 냄새가 독해서 제가 별로 안 좋아했는데, 아, 돈 주고 산 거니까 써보자 해서 계속 썼는데 이제는 꼬망새 없이 못 살아요. 제가 타, 타 회사 제품 뭐 탈취제 그런 거 많이 써봤는데 저랑은 꼬망새가 제일 맞더라고요. 그래서 혹시 안 써보신 분들 한번 써보세요. 여기까지 저희 집 거실이었습니다. 아! 가랜드! 가랜드 이렇게 빛났는데 조금 전까지도 칠복이가 여기서 이거 잡으려고 하고 있었거든요. 이게 전체적으로 다 빛나요. 이렇게. 그래갖고서 아, 지금 이제 해가 떨어질 때가 돼서 잘 많이 안 보이는데 저기 저기까지 갈 때도 있어요. 해 잘 들어오면은. 그러니까 어, 햇빛 잘 들어오는 집 꼭 한번 달아보세요. 천 원이니까 뭐 손해볼 거 없잖아요. 그쵸? 아무튼 내일은 어, 애들 놀이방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좋은 저녁 되세요.